영어 1 능률김 제4과 본문 1 살펴봅니다. A Protector of our National Heritage에서 우리 이 국가 문화유산의 보호자, 지킴이라는 뜻이 되겠죠. 자, 이 본문 1입니다. 윤주, a high school student, went to a Korean art exhibition. 자, 윤주는 한 고등학교 학생인데 해도 되고, 한 고등학교 학생인 윤주는 갔다. 한국 미술 전시회에 했어요. 전시회 또는 전시관 해도 됩니다. She wrote a report. 그녀는 썼다. 한 리포트를 about her experience. 그녀의 경험에 관해서. 근데 경험에 관한 보고서를 쓴 이유가 뭘까? To share with the class. 그녀의 반과, 반 학생들이겠지. 그녀의 반과 공유하기 위하여 그녀의 경험에 관한 리포트를 썼다. 자, 이제 이야기의 발단이죠. 윤주가 고등학생인데 한국 미술 전시회에 갔고 거기에 관련된 경험을 썼습니다. 그 반 학생들에게 발표한다 이 말이에요. Last week, 지난주에 I visited an exhibition of artwork and ancient items. 여기까지 끊어볼게. 나는 방문했다. 한 전시회에. 무슨 전시회? 미술품과 고대 물품. 이게 뭐예요? 골동품. Ancient items, 고대의 물품이니까 얘가 골동품이요. 미술품과 골동품의 전시회를 방문했다. 됐나요? 그런데 이 미술품과 이 골동품들은 which were 생략이야. selected. 예, 선별되었다. 선출되었다. From the 간송 Art Museum's collection. 이거 주의해요. 이거 소장품이야. 소장품. 간송 대문자죠. 간송 미술 박물관의 소장품들로부터 선별되어진, 됐나요? 미술품과 골동품의 전시회를 방문했다. 됐죠? The exhibition included the information about the man. 끊어볼게. 그 전시회는 포함하였다. 그 사람에 관한 정보를 포함하였다. 그런데 그 사람은 누구냐 하면 who gathered all of the artwork displayed there. 그곳에 전시되어진 모든 미술품을 수집하였다. 됐나요? 관계사의 제한적 용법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곳에 전시된 모든 미술품을 수집하였던 남자에 관한 정보도 포함하고 있었다. 그 전시회는. 실제로 이 사람에 대한 지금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됐죠?
His name was 전형필. 그의 이름은 전형필이었다. But 하지만 he is better known. 끊어요. Be known by를 쓴다는 거. 그는 더 잘이에요. 그는 더 잘 알려져 있다. 뭘로? His pen name 간송. 그의 필명 간송으로 더 잘 알려져 있다. Pen name 필명이야. 예명 같은 거예요. 필명. 글을 쓸 때 쓰는 거. 가명 아니고 상훈아, 가명 아니다. 가명 가짜 이름이야. 필명이라고 해. <laughs> 예술인들에게 쓰는 거. 그죠? 예. 어떤 전문가들에게서 느껴지는 품격이죠. 필명이라고 합니다. He was born into a rich family in 1906. 그는 1906년에 부유한 가문에서 태어났다. 부유한 가문으로 탄생되었다요. 예. 그리고는 살았다. Through the Japanese occupation of Korea. 이렇게 씁니다. 일본의 한국에 대한 통치, 점령기를 통하여 살았다. 그 뭐요? 일본이 한국 강점기, 한국을 강점하였던 시기 내내 걸쳐서 살았다. 강점기에 살았다 이 말이죠. 한국의 일본인들의 일본의 강점기, occupation 점령, 점유예요. 강점기에 통하여서 쭉 살았다. 강점이 뭐야? 강제로 점령한 거죠. At the age of 24, 24세의 나이에 he inherited a massive fortune. 그는 물려받았다, 상속받았다, 엄청난 재산을 이렇게요. After carefully thinking about what he could do for his country, 끊어볼게. 신중하게 생각한 뒤에, 자, 관계대명사 아시죠? 그가 그의 조국을 위하여 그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관해 신중하게 생각한 뒤에 he decided, 그는 결심했다. To use the money, 그 돈을 사용하기로. 뭐 하기 위해서? 얘하고 얘가 틀려. 얘는 것이고 얘는 위해요. To protect Korea's cultural heritage from the Japanese. 일본으로부터 한국의 문화유산을 지키기 위해 그 돈을 사용하기로 사용할 것을 결심했다. 다른 거예요. To to가. 얘는 명사적 용법, 얘는 부사적 목적용법. This decision was greatly influenced. 이 결정은 크게 영향을 받았다. 뭐에 의하여? By his mentor 오세창. 그의 스승인 오세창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았는데, 컴마 찍고 who was an independence activist and had a keen insight into Korean art. 그런데 그는 독립운동가였고, 그런데 그는 had, 가지고 있었다. 예리한 날카로운 통찰력을 into 따라다닙니다. 한국 미술에 관한, 한국 미술에 대한 예리한 통찰력을 또 가지고 있었다. 오세창이라는 사람이. With Oh's guidance and his own convictions. 자, 무엇과 함께? 오세창의 지도와 안내와 그 자신의 conviction, 신념이에요. 신념. 신념으로, 신념 덕택에, 신념을 가지고 간송 devoted most of his fortune to acquiring old books, paintings and other works of art. 이 하나야. 그는 바쳤다. 헌신하였다. 대부분의 그의 재산을 뭐 하는 것에? 낡은 책, 그림, 그리고 다른 미술 작품들을 수집하는 데에, 획득하는 것, 동명사예요. 얘는 전치사고 주의하세요. 어법시험 문제. 획득하는 것에, 응? 확보하는 것에 대부분의 그의 재산을 헌납했다. 바쳤다. Devoted. 알았죠? Devoted to ing야. 주의하세요. He considered these items the pride of the nation and believed they represented the national spirit. 그는 여겼다. 이러한 물건들을 목적어야. 목적보어라고 여겼다. 뭐라고 여겼느냐? 국가의 자긍심이라고 여겼다. 그리고는 또 믿었다. 그것들이, 그러한 물품들이 민족의 정신을 나타낸다고 믿었다. 이거를 민족혼이라고 말하죠. 됐나요? 그 다음에 서술 또 여러분 어법 제4과에 나와 있는 가정법 과거 완료. If 대용으로 쓰는 without. Without는 기본 뜻이 뭐뭐 없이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해도 돼요. 뒤에만 잘하면. If 대용이니까 뒤에를 보면 얘가 주절이야. 가정법에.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완료 시제, 현재 완료 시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시제야. 뭐뭐 했었을 텐데, 뒷부분 그렇게 해석해. 만일 뭐뭐 했었더라면, 주어는 뭐뭐 했었을 텐데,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without는 가정법 과거로서 나타나는 if를 대신 쓴 거야. 그래서 만약에 수업 시간에 우리는 지금 미리 나가는 거잖아요. If it had not been for 라는 말이나 but for 또는 had it not been for 이런 세 가지를 말한다. 본문에서. 그러면 서술형, 빈칸이 아니요. 서술형으로 나타낼 수도 있겠다. 그런 가능성이 있을 뿐이에요. 지금 추세로는 그런 거 안 나와. 요약 나오지, 요약. 문장 요약. 예. 어쨌든 해석해보면 그의 행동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해석해야 돼. 없었더라면 they would have been destroyed. 그러한 물품들은, 예술품들은 파괴되었을 것이다. 또는 taken overseas, 해외로 가져가졌을 것이다. 도난당했을 것이다. 조금 이쁘게 반출되었을 것이다. Been 하나에 걸린 겁니다. Would have been destroyed or would have been taken overseas 이렇게 해야 돼요. 핵심은 without. 얘는 if it had not been for 가정법 과거. 근데 그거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요새 추세 가지고 이런 거, 어뽀 요거 물어보는 게 아니고 전체 지문 요약이나 그런 걸로 물어보잖아요. 서술형으로. 그러니까 해석할 때 그의 행동이 없었더라면 왜 이렇게 해석한다? 뒤에를 보고 가정법 과거 완료인지를 이렇게 알아야 돼. 그러나 여기서 여기까지만 보고는 얘가 가정법 과거 완료인지 가정법 과거인지는 알 수 없어요. 뒤에까지 봐야 알아. 그럼 학교에서 선생님이나 학원 강사들 어떻게 한다고? 우리는 예습을 했잖아. 그러니까 알지. <laughs> 아셨죠? 예, 여기까지 본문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세요. 예, 영어 1 능률김 사과의 본문 2 살펴봅니다. As soon as I walked in, 내가 걸어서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as soon as예요. I could not help but admire some ink and water paintings. 일단 끊어봐. Could not help but까지 있죠? 이게 cannot help but으로 지금 외우는데요. Cannot help but, cannot help but 뒤에 동사 원형 써. 근데 얘를 지우잖아. Cannot help 하잖아. 그때는 ing 써. 만약에 학교에서도 이걸 강조한다? 그러면 잘 기억해 놔세요. Could not help ing 또는 could not help but 동사 원형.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가 돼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뭐뭐 할 수밖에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는 뭐뭐 할 수밖에 없다. <laughs> 네. 다시 한번 내가 안에 들어가자마자 나는 admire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칭송하지 또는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무엇을? Some 몇몇의 수, 잉크. 옛날에는 잉크가 없잖아. 묵이잖아. 수묵화. 몇 가지, 몇 점의 수묵화들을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누구에 의하여 그려진? 정선에 의하여 그려진. 됐나요? 다시 말해서 a famous Korean artist also known as 겸재. 또한 겸재라고 알려진이죠. Who, 뭐 who is 정도 볼까요? 현재 그러니까. Who is also known as 겸재. 겸재라고 또한 알려진 유명한 한국 화가인 정선에 의하여 그려진 수묵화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해석 잘하세요. Cannot help but 동사원형, 뭐뭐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같은 표현으로는 cannot help ing. 요거. 예. These paintings were kept in an album called the 해악 전신첩. 해악 전신첩. 어이구, 어렵네. 이러한 그림들은 보관되어 있었다. 한 앨범에, 이거 앨범 앨범이지. 어려운 말로 화첩 그러지. 화첩이 뭐요? 그림을 담아놓은 책이잖아. 앨범이지. 뭐라고 불려지는 해악 전신첩이라고 불리는 화첩 속에 보관되어 있었다. 됐나요? They depict the beautiful scenery of 금강산 Mountain and its surrounding areas. 그것들은, 이 그림들이에요. 묘사한다. 알려주고 있다. 아름다운 경치를 무엇의 금강산과 그 금강산의 주변 지역들의 아름다운 경치를 나타낸다. 묘사하고 있다. 됐나요? 해악 전신첩 안에 들어있는 그림들은 금강산과 그 주변 경치를 그려주고 있대요. 됐죠? The way Gyeomjae painted the mountains, rivers, and valleys makes them look very inviting. 문장의 주어는 얘고, 동사는 얘고, them은 목적어, look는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으로 쓰였네. 걔는 얘는 뭐? 사역 동사. 그죠? look는 본다가 아니고 보이다고, look 뒤에는 형용사 이렇게 쓰는 거야. 해석은 뭐뭐하게 이렇게 합니다. 그 way는 겸재부터 이 부분까지가 꾸며주는 관계사절의 선행사. 그러니까 겸재가 산, 강, 계곡, 협곡을 그렸던 방식은, 됐나요? 만든다. 그것들을 매우 매력적으로 보이게, 매력있게 보이도록 만들어준다. 됐죠? 어떤 방식인지는 모릅니다. 안 봤으니까. I was shocked. 나는 충격을 받았다. When the museum tour guide said, 박물관 투어 여행 가이드가 말했을 때 나는 놀랐다. 뭐라고 박물관 투어 가이드가 말했느냐? That the album was almost burned as kindling 했어요. 자, almost, nearly 같은 표현입니다. 거의 뭐뭐 할 뻔한 거지 완전히 한 건 아니에요. 주의하세요. 뭐라고 말했느냐? 그 앨범이, 화첩이 하마터면 거의 불에 탈 뻔했었다고 말했을 때, 불에 타서 뭘로 돼버린 거야? Kindling, 불쏘시개로 불에 탈 뻔했었다고 말했을 때 나는 깜짝 놀랐다.
Fortunately, 다행스럽게도 it was rescued, 그것은 구해졌다. At the last minute, 마지막 순간에. And later, 그리고 나중에 was purchased, 구매되었다. By 간송, 간송에 의하여. 간송이 산 겁니다. 마지막 순간에 구해져 가지고. 됐죠? Kindling, 불쏘시개. Knowing that these beautiful paintings were nearly 나왔네, almost turned to ashes made me feel very sad. 또 나왔네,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얘는 사역동사. 야. 이 문장의 전체 주어는 뭐래? Knowing이고요. 동사는 made입니다. That는 knowing의 명사절 접속사 목적어로 된. 그러니까 that부터 여기까지겠죠. 아는 것은 됐나요? 만들었다. 내가 매우 슬프게 느끼도록 만들었다. 무엇을 안 거야? 이 아름다운 그림들이 하마터면 거의 be turned to 재로 변할 뻔했다는 사실을 것을 아는 것은 안 것은 내가 매우 슬프게 느끼게 만들었다. 어, 이것이 하마터면 재가 될 뻔했네? 라고 느낀 것입니다. 예. 우리는 이 번역을 어떻게 했어요? 이 아름다운 그림들이 재가 될 뻔했다는 것을 알고서 나는 매우 슬펐다. 번역해놨어. 여러분, 이렇게 절대 해석이 안 돼. 이 번역이. 아셨죠? 이건 번역이야. 지금 원리 원칙대로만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문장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됐죠? I'm thankful. 나는 감사하다. 고맙다. 뭐해서, 뭐뭐해서. 고마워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뭐뭐 해서. 이유예요, 이거. That these paintings are still around, be around. 주변에 존재한다. Still 여전히. 이러한 그림들이 여전히 존재하게 되어서 고맙다. 됐나요? 되죠? 그 다음에 so나 so that이 조동사 can, will, may 등과 함께 있을 때는 목적으로 쓰입니다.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쓰입니다. So that future generations can also appreciate them. 이때 appreciate 감상하다야. Them이 가리키는 건 그림들이고 미래 세대들이 또한 그 그림들을 감상할 수 있도록 이 그림들이 여전히 주변에 존재하게 되어서 나는 감사하게 생각한다. 그 말입니다. 됐죠? 여기까지 본문 2 살펴봤습니다.